안녕하세요. 산으로 들로 행인방의 행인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산 중 하나인 설악산 공룡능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루에 공룡능선을 타기 위해서 이른 새벽 오색에서 출발을 합니다. 처음에는 랜턴을 켰지만 점점 여명이 밝아와서 이제 시야가 구분이 됩니다. 오색에서 대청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이고요. 제 경우에는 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면 대청봉에 이르게 됩니다. 이날 대청봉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고 일출은 벌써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시원한 바람 맞으며 주변을 조망을 해봅니다. 아래로 공룡능선과 천불동 계곡이 보이고요. 화채능선의 유장한 모습도 담아봅니다. 안개가 그치기를 조금 기다리다가 시간상 다시 대청봉을 뒤로 하고 중청대피소 방향으로 내려섭니다. 바람에 휩쓸리는 안개와 흐렸다 맑았다를 반복하는 변화무쌍한 설악산 대청봉의 날씨를 느끼면서 중청대피소를 지나 이제 소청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소청 방향으로 내려서면 여기서 꼭 봐야 될 게 이제 좌측으로 용화릉입니다. 좌측에 용화장성릉이 보이고 또 운이 좋으면 우측으로는 공룡능선이 보이는 좌용화 우공룡이 여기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소청에서 급경사 내리막을 타고 앞쪽에 펼쳐진 공룡능선을 보면서 희운각 대피소로 들어갑니다. 대부분 이제 희운각 대피소에서 간단히 아침이나 휴식을 취하고 공룡능선으로 진행을 합니다. 희운각 대피소 앞에 있는 신선대 전망대에서 본 천불동 계곡하고 신선대 암벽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서면 무너미고개에 있는 이정표, 여기서부터 공룡능선이 시작이 되고요. 신선대 조망터에 올라서면 공룡능선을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전망터인데 여기서 한동안 시간을 보냅니다. 또 이곳 주변에는 잘 찾아보면 솜다리가 꽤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꼭 눈으로만 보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이 모습에 반해서 여기서 좀 오랫동안 머물면서 조망을 감상을 하고 공룡능선으로 진행을 합니다. 공룡능선은 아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는 식수를 확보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식수는 꼭 챙겨오시고, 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암릉 구간입니다. 오르내림이 많고 바위길이기 때문에 체력 안배를 좀 신경을 쓰시면서 진행을 해야 될 구간입니다. 이 길 주변에는 기암들이 무수히 많아서 다 헤아릴 수도 없고요. 앞, 뒤, 옆, 좌 눈만 돌리면 다 빼어난 조망이고 모습들이기 때문에 공룡능선을 갔다 오신 분들은 꼭 다시 추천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 기암들과 암벽, 암봉들을 보면서 또 바위 사이에 있는 솜다리도 보면서 이제 공룡능선의 주인인 일이칠오봉에 접근을 합니다. 뒤쪽으로 펼쳐지는 기암들 모습이고요. 일이칠오봉 오름길에는 처음에는 이런 암벽길이고 상단부에는 약간의 흙길이 있는데 일이칠오봉 오르막길이 공룡능선에서 어쩌면 가장 힘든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칠오봉을 지나서 이제 큰새봉으로 오르고, 큰새봉 주변에서는 뒤쪽 왼쪽으로 서북능선이 잘 조망이 됩니다. 큰새봉을 지나서 나한봉을 거쳐 이제 하산할 세존봉이 보이는 능선을 지나서 마등령 삼거리에 이르게 됩니다. 마등령 삼거리에서 비선대 방향으로 이제 하산을 합니다. 여기서 내려가는 길에서 보이는 우측에 지나온 공룡능선과 범봉을 비롯한 여러 암봉, 그리고 왼쪽에 울산바위, 이런 멋진 비경들을 조망을 하면서 내려서는데, 사실 공룡능선을 탄 것보다 이쪽으로 내려갈 때가 몸에 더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여기서 안전사고를 조심을 하면서 가야 될 구간입니다. 첨탑 같은 바위 봉우리, 바위 기암들을 보면서 이제 비선대 쪽으로 내려서면 왼쪽으로 금강굴이 보이고 드디어 천불동 계곡이 만나는 비선대에 이르게 됩니다. 수학여행 단골 코스였던 이 비선대를 지나서 설악동으로 내려섭니다.
이렇게 공룡능선을 종주하는 구간은 오색에서 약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쉽지 않는 장거리 산행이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하시고 다녀오면 아주 멋진 설악산 공룡능선 코스입니다.